작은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. 함께 들어보실까요?
아이디어메이트.
안녕하세요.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입니다. 제품 개발에 관련된 여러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은 가장 심리적 압박감을 주는 것이 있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게 가장 심리적 압박감을 실질적으로 주시는지 궁금하네요. 제가 여기에 한 가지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공감이 되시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나는 지금까지 시간을 충분히 가져도 된다라고 말하는 고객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. 저는 있어요. 저는 있는데 결국은 시간 없다고 빨리빨리 해라고 그런 얘기를 듣게 되죠. 모든 프로젝트는 제약 조건을 가질 수밖에 없다. 그것이 첨단 기술의 부족이든 능력의 부족이든 지식의 부족이든 말이다. 하지만 일정표는 그 중에서도 가장 끈질기고 강력한 제약 조건이다. 제가 이 말 듣고 좀 공감을 했어요. 이런 제품 개발을 하다 보면은 대부분 처음에는 여유롭게 기간을 갖고 이제 작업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초기 단계에서 막 이런저런 일로 시간을 다 까먹고 기계 가공이나 금형을 만드는 데 있어서 빨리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실질적으로 기계 가공 같은 경우는 일정한 시간이 꼭 있어야 돼요. 내 마음대로 이제 빨리 할 수 있는 게 대부분 아닙니다. 그런데 이제 빨리빨리 하라고 하면은 사람이 이제 미쳐버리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마감이라는 거 항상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이 마감이 있어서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합니다. 마감이 있으니까 뭔가 일을 해내고, 마감이 있어서 또 사람이 스트레스도 받고 그렇게 되는데, 여러분은 오늘 해야 될 마감이 있으신가요? 힘내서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바랍니다. 스타트업 화이팅!